안녕하세요. 우리 아프리카 시청자 여러분들, 유튜브 구독자분들, 하랑이들 반갑습니다. 오늘은 그 먹는 비빔국수 먹방 지금 생방 중인데 엄마가 저 밥 안 먹고 방송 시작했다고 비빔국수를 말아줬어요. 이게 그 메밀 그 국수면에 양파랑 김치랑 토마토가 들어갔네요. 좀 시원하게 먹는 느낌으로 토마토가 들어가 <laughs> 비빔국수. 그래서 엄마가 음식에 도전을 많이 하세요. 새로운 것들을 넣기 시작했어. 괜찮네요. 새콤하고. 맛있다.
괜찮아요.
김치 들어가서 약간 매콤하네. 원래 우리 엄마 비빔국수 진짜 맛있거든. 그래서 내가 어릴 때 엄마 국수집 내자면서 나 엄마 싫대. 식당이 제일 고생한다면서 싫다면서. 약간 매콤해. 내가 지방에 일을 많이 하러 갔잖아. 그러면 엄마가 항상 마지막 날에 비빔국수를 해줬거든. 당분간 못 보니까. 근데 요즘 안 해주셔가지고 진짜 오랜만에 먹네요. 엄마표. 엄마표 국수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요. 자, 마지막으로 한 번만 얘기하고 얘기 안 할게요. <laughs> 오늘 방제를 천사가 아파요로 해놨더니 들어오시는 분들마다, 그죠? 천사 어디 아파요? 어디 아파요? 물어보시는데 <laughs> 계속 설명을 해드렸는데 <laughs> 진짜 마지막으로 얘기하고 안 할 거야. 알지?
소세지 주다가 천사가 껍질을 먹었어요. 껍질에 아무래도 소세지 냄새가 나다 보니까 그래서 병원 가서 CT 찍고 <laughs> 비내시경 하고, 그래서 병원비만 40만원 나왔습니다. 그래서 어제 방송을 쉬었고요. 그리고 진짜 반려동물 의료보험이 시급하다고 다시 한번 <laughs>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반려동물 키우는 입장에서, 그죠? 더 얘기 안 해줄 거야 이제. 방 제목을 천사가 아파요로 썼더니 오시는 분들마다 300번을 물어보네요 진짜. 아우, 얘 방 제목 바꿔도 또 그거 계속 물어봐. 300번, 500번, 1000번, 10,000번. 의료보험이 안 돼서 그래. 반려동물 의료보험 추진한다는 것 같긴 한데 좀 빨리 됐으면 좋겠어요 진짜. 그렇다고 반려동물 아픈데 병원 안 데리고 갈 수는 없고, 그죠? 가끔은 내가 병원비 너무 많이 나와서 막 한숨 쉬는 내가 싫어지더라니까. 사실 그러면 안 되는데 사람 마음이 다 똑같잖아요, 그쵸? 맞아, 걱정되니까. 맞아, 너의 마음 나의 마음 똑같다. 다 한 마음이야.
네.
근데 뭔가 아쉽다, 그죠? 이런 국수면을 먹을 때는 만두나, 그죠, 해물파전 같은 거 하나 쫙 있으면은, 맞아, 뭔가 입술을 약간 번지르게 해주는 그런 부재료가 좀 필요해.
<laughs> 비빔국수 소리 듣자마자 만두가 그리웠어? 야, 그래도 얼마나 다행이야. TV 보니까 누진세 20% 깎아준다던데? 맞나? 정확히 20%인지 모르겠는데. 보쌈주 좋죠. 누진세 7월 8월에 한해서 20% 감면해준다는 소리 있더라고요. 그래서
잘 가나?
19.5%인가? 20%인가? 정확히 얼마예요?
아니.
아무튼 다행이에요. 저 요번에 방송하느라고, 방송은 해야 되는데, 그치? 더워서 에어컨 안 켜면 방송은 안 되고, 근데 또 제가 막 후원이 잘 터지는 게 아니어가지고 전기세 좀 부담됐거든. 전기세 많이 나오면 어떡해, 많이 나오면 어떡해 이래가지고 막 2시에 방송이면은 막 1시 반에 미리 끄고 막 그랬단 말이야. <laughs> 그나마 조금, 그쵸, 누진세 깎아준다 그래서 한시적이긴 하지만 그래도 좀 안심이에요.
그래, 한 잔. 나한테 왜 그랬어?
어서와요. 저 먹방 때는 인사 일일이 못 해드리니까 이해해주세요.
전체적으로 먹을 때부터 와. 먹을 때부터 와. 올해는 내년에는
왜 눈팅해 채팅창? 그럼 실시간 방송은 채팅 치면서 소통해야 재밌는 거야. 얘 요리 방송하면 나 더워 죽어 이년아. 에어컨 끼고 요리해도 더운데 <laughs> 무슨 요리 방송이에요. 정신 차려요 제발. 하더라도 가을쯤에 하든가. 지금 못해. 얘 38도 39도야.
가뜩이나 흰 언니랑 둘이 방송하면은 돼지 두 마리 한 방에 쓰니까 이건 에어컨 튼 건지 안 튼 건지 모르겠구만. <laughs> 오죽하면 저번에 미미랑 합방했을 때 미미가 언니 더워 이러더라니까. 에어컨 풀 틀고 <laughs> 선풍기 풀로 틀었는데. 그래서 급방종했잖아. <laughs> 아, 난 괜찮은데 미미가 덥다고 막 언니 더워 에어컨 튼 거 맞죠? 이래서. 욕쟁이 할머니 같다고? 아무거나 처먹어 이년아. <laughs> 아, 원래 나무젓가락으로 먹는데 새로 사야 돼요. 자, 여기서 여러분 나무젓가락 사용하다가 나중에 칠 벗겨지잖아요. 그러면은 그 안에 음식물 양념이나 세균 같은 거 침투한다고 이번에 싹 버렸거든. 새로 사야 돼. 옛날에 무슨 그 조선시대 의료 드라마 허준인가 어딘가 보니까 막 나무 그릇 쓰고 막 이래서 병 걸렸잖아 사람들.
자기는 저기 뭐야 저거 인덕션 아니고 가스레인지. 이거 3만 원 붙었는데 인덕션 꼭 사래.
한 번씩 바꿔줘야 돼.
내리고
알지? 그래도 어디야 마이크 안 좋아가지고 잘 안 들리죠? <laughs> 나무 그릇에 세균 침투해서 죽어. 옛날에 그 허준 막 이런 드라마 보면은 사람들 막 전염병 걸려가지고 어디였지? 문근영 나온 드라마였는데 문근영 막 그림 그리는 드라마였나? 그래서 문근영이 그 원인을 막 찾다가 그치 그릇을 이 나무 그릇이 안에 상처가 있고 막 그래가지고 병균이 투입돼가지고 요즘도 그래.
바꿔놔.
요즘도 이렇게 아무리 여러 번 칠한다고 하지만 그 벗겨지면은 똑같아요. 바람의 어원.
근데 문근영이 의사가 아니었는데 그 장면이 왜 들어갔지? 아무튼 내 기억에는 문근영이거든? 그걸 밝혀내. 그래가지고 다 노끈에서 바꾸면서 거기 주민들이 산단 말이야. 자, 엄마표 비빔국수 먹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여기까지.